가세요 나래님. 아, 근데 그렇게 어그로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힐 줘서 버프 줘서 지가 어그로 먹고 있다. 사나? 저거 사나? 저걸 산다고? 나한테 온다. 소멸. 어? 트롤 능력이 사기라고요? 뭔데요? 뭐야, 이 사람 배돈 알아? 배돈 3대 510. 3대 고자 아니었나? 배돈도 와우 해요? 모르겠음. 배돈 와우 할라나? 그놈 바람만 하던데. 크크. 길드장 느낌 나서. 저요? 배돈이 그 길드. 아하하, 크크. 눈치 빠른데? 이 자식? 도닥붕 도닥붕 신나는 노래 나도 힐 좀 받아보자. 두시두시 딱 두시두시 딱 딴따단따. 아유, 아씨, 내 템은 안 나오니까 게임 할 맛이 안 나네. 이것만 반응, 게임이 이것만 반응 속도가 좀 늦네. 왜 이러지? 지금 저 사운드 느리는 거 보이죠? 반응 속도. 지금 막 은신 쓰면은 은신 소리 진짜 늦게 난다. 잘 봐요. 띠용, 이제 나잖아. 이거 잡고 제접 한번 해봐도 되나요? 소리가 안 들려서. 오케이, 바로 Alt F4, Alt F4로 끄세요. 그래야지 바로 제접이 편합니다. 빠릅니다. 최대한. 탓! 탓! 아, 근데 컴퓨터 문제 같은데? 지금 이 음악 소리도 다 끊기는데? 끊긴다. 아, 찌직찌직거린다. 아, 재부팅 한번 해야 되는데 이러면. 아, 서버 렉이 아니고 이거 컴퓨터 이거 약간 연결 문제예요. 아, 이래도 안 들리네요. 잠시 빠르게 재부팅 좀. 팍! 팍! 제발 빠르게 빠르게 5분. 계속 꺼져라 꺼져라. 11, 2분, 2분, 이제 2분. 아, 뭐야 씨발. 야, 마우스가 안 보여요. 야, 마우스가 안 보여. 진짜 좆됐다.
미쳤나? 컴퓨터 오늘따라 왜 이러는데 나한테. 실행 개새끼야. 오케이, 됐어. 됐습니다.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먹어야겠다. 붉은 십자군 풀세트 끼면 개꿀 아니에요? 아, 사슬이구나. 아, 미안합니다. 눈치 좀 보이네. 실수로 눌렀네요. 눌렀네요. 그걸 또 알아차린다고? 누가야? 굴린 사람 누구야? 52. 강자 멸시. 강자 멸시 주면 되네. 거래. 박나래 달래. 박나래 줘야겠다. 이거 생긴 건 가죽처럼 생겨가지고 사슬이고. 이거 아니라고? 됐다. 아, 이거 아니야? 아, 잘못 줬네? 아, 이거구나. <laughs> 잠깐만. 아, 이거구나. 아. <laughs> 전사한테 쓰레기 줬네. <laughs> 아니야. 존나. 아니, 몰랐어요. 뭐고? 아이기스. 아, 진짜 전사 할맛 나겠다 여기. 지능, 체력, 정신력. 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목걸이는? 나 목걸이 없는데? 아, 목걸이 먹어도 돼요? 아, 솔직하게 빨리 말해줘요. 힘이 없잖아. 지능, 체력, 정신력인데? 알았다. 알았다. 누가 먹었노? 법스. 내 딜이 너무 세면 어? 오, 씨발! 이거 진짜 내가 먹었다. 전사랑 나랑 경쟁이다. 마, 굴려봐라. 어, 야, 전사! 아, 박나래 입찰? 아!
아니, 법사님이 왜? 찾기는 된다고요? 아니, 저 무기 껴야 되는데. 찾기 된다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수결에 의합시다. 돌았나? 그냥 줘요? 아니, 더러워서 준다 이런 거죠? 더럽든 안 더럽든 내가 낀다. 알바야? 씨발, 도사가 왜 굴려? 아, 미안합니다. 이러나 저러나 받았으면 됐어. 아니, 임마 욕심 존나 많네. 마, 저건 월드 드랍입니다. 아니, 도정님 지금 지고 끼고 있는 것보다 안 좋다고? 마, 돌았나? 그건 맞네. 아니, 근데 발동 효과가 있잖아요. 발동 효과 있으면 초당 공격력 2가 낮긴 하지만 발동 효과 있잖아요. 진기님도 굴렸잖아요. 아, 좀 이 파티 분위기 갑자기 존나 쓰레기 되네. 저도 한 손 끼게요? 박나래 뭐고? 성기사? 이 파티 이거 이번 판 돌고 해산이다. 이 새끼들아. 이런 욕심 돼지 새끼들밖에 없는 곳이구만. 여기가 돼지우리인 줄은 이제야 알았구만. 저도 한 손 낍니다. 자기 거만 입찰하세요. <laughs> 됐어. 먹었으면 된 거야. 먹었으면 된 거야. 저 사제 왜 빡쳤는 줄 알아? 왜? 아까 지능 체력 정신력. 아, 맞아. 아, 맞아. 그거 씨발 맞아. 뭐 어깨 나왔지. 뭐 회복 이지랄하면서. 근데 뭐 피해량 있는데요 이지랄하면서 누가 먹었지? 법사였나? 아니 근데 말을 착하게 하면 또 괜찮은데 법사 말투가 존나 띠껍습니다. 아니 법사님이 왜 먹으니까 법사 착귀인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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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착용시 귀속 착귀. 그러니까 팔 수 있다는 거지. 먹으면 누구나 팔 수 있다. 이거니까 이제 굴려야 된다 이거지. 착용했을 때 귀속되니까. 획귀, 착귀 두 가지거든요. 획득하자마자 전속되는 거랑. 근데 여러분, 뭐 착귀는 먹어도 되고 이런 룰이 사실 지금 뭐 본섭도 그렇고 정해진 게 없죠. 파티마다 다 다른 거잖아. 그래서 싸우는 거 아니에요?
그거 없잖아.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도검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 초당 딜은 후지지만 발동 효과가 있어. 말하는 거 봐라. 저렇게 드렸는데 안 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저 씨 야발놈 저거. 어휴, 저 구질구질한 새끼 저거. 안 끼고 있어서 물어본 거야. 지금 단검에 독 빨려 있거든요. 정말 구질구질합니다. 예? 열받게 하네. 열받게 하나 안 하나? 예? 님이 이상하게 만들었구만 지금. 어깨부터 이상한 말씀하시네. 님이 이상한 겁니다. 예? 도적님 별다른 거 아니고요. 사제님한테 물어본 거예요. 사제님도 정상이고요. 님이 비정상입니다. 알겠습니까? 불만 있으시면 전화하십시오. 카톡 BEDON. 적당히 열받게 해야지. 적당히. 예? 적당히를 모르네. 진짜 배돈이야? <laughs> 아니요, 아까 사제님이 어깨 때문에 기분 상한 것 같아서 그런 거예요. <laughs> 아니 씨발, 15년 와우하고 이런 적 처음이라. 개꼰대. 어? 고인물들이 더하다더니. 어휴. 저희 아빠 20년째 <laughs> 그 와중에 저희 아빠 20년째 바람하고 있대. 혹시 사제님 연세가? 아니 아버지가 바람에 나란다고? 지금 아재들 바람하는 아재 없을 텐데? 캐릭 생성일 99년. 아, 아버지가 그럼 농촌 서버 하시나? 보통 나이 많은 사람들이 농촌 서버 좀 하거든요. 연 서버는 없는 걸로 아는데. 법사 때문에 파티 분위기 쓰레기 됐는데 바람의 나라가 살렸다. <laughs> 존나 존나 웃기네. 법사님 물 좀 2개. 템을. 네, 잠시만요. 탐 좀 하고. 나쁜 사람은 또 아닌 것 같은데 너무 고여가지고 고인물의 룰에 적응돼서 그런가? 그래서 너무 칼 같은 룰에 이미 썩어서 그런가 저 사람이? 차라리 고인물이면 그냥 버렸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다 쪼랩들이니까 지금은 돈을 모아야 된다는 40렙에 100골을 모아야 된다는 다 목표가 있으니까 또 욕심을 낼 수밖에 없겠죠. 전 여기까지 할게요. 즐와요. 아! 네가 먼저 나간다고?
스스로 눈치, 자기가 민폐라는 걸 눈치 깠나? 하긴 오지게 다골박 맞았으니까 할 말 없지. 내가 오지게 두드려 팼다. 니 때문이에요. 니가 <laughs> 이상한 거예요. <laughs> 미친. <laughs> 미친놈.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이미 욕박을 준비하고 있었어. 아니 근데 그 와중에 나는 전사가 더 신기해. 끝까지 아무 말 없이 중립 유지야. 솔직히 저런 사람이 진짜 돼야 돼. 그 누구 편, 저런 사람이 사실 길장해야 돼. 아무 편도 안 들고 딱 가만히. <laughs> 진짜. 아 씨발 형님 죄송하지만 형 맞다고 방송에서 한 번만 말씀해 줄 수 있나요? 저번에 사칭당해가지고 카톡 BADON으로 사행성 10만원치만 까야지 했다가 70만원치 척 까가지고 용무기 7류 한 개 건졌다고 이거라도 좀 질러주실 수 있나요? 이지라 해가지고 어제부터 이지라해서 오늘 질러주겠다고 했는데 형님 아닌 것 같습니다. 하하, 형 맞다고 방송으로 한번 말씀해 줄 수 있나요? 됐냐? 진짜 씨발 이거 돌고 질러줄게. 어차피 깨지겠지. 아! 뭐 게임에 70만원 쳐질러가지고 게임 막 그거 70만원이면 와우가 임마 3년이다 3년. 점점점. 그 게임 더 하세요. 9시 54분에 풀리네요. 재료 준비하고 있을게요. <laughs> 존나 웃기네. 좀 상처받았나? 미안하다. 근데 욕먹을 짓이잖아. 왜 사행성에 70만원 질러? 70만원 질러서 용무기 7류 한 개 건졌대. 용무기 7류 그거 얼마고? 한 5천만 하나? 5천만이면 얼마고? 3만원. 70만원이 3만원이 됐어. 욕먹어도 싸지. 용락 9천입니다. 알았다. 6만원. 지름기 안 해주나? 아 맞다, 미안합니다. 아 맞다, 지름기였지? 아 맞다, 바람 지름기 있었다. 아 쏘리 쏘리 쏘리. 맞다 맞다. <laughs> 맞다 맞다. 아 쏘리 쏘리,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깜빡하고 있었네. 아 맞다. 잠깐 킬링 타임으로 <laughs> 나 배만 타고 잠깐 이거 잠수 태울게요.
반갑소.
아 갑자기 컨텐츠. 배 언제 왔노?
타셈. 마! 배 간다 임마. 마! 어휴, 이 자스가. 다음 거 타라 임마. 형 먼저 간다. 어휴, 그러게, 어? 배는 바로바로 타야지. 그걸 또 못 참아서. 어휴, 어휴. <laughs> 아유, 불쌍하다.